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면 참빛, 참빛이 누군가 하면 예수님이죠. 참빛이 이 세상에 각 사람에게 와서 빛이 비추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이 말씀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창조주 대신 그 빛을 알지 못했어요. 알지 못했다는 말은 지식으로 몰랐다 그런 말이 아니라 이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고 인정하지 않았고 믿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그를 거절했다 그 말이에요. 자기 땅에 오매, 여러분 자기 땅이에요. 왜 자기 땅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의 주인이시니까 자기 땅에 오매 백성도 자기 백성이에요. 자기 백성. 그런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알지 못했고 영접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다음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이런 무리들도 있다고요. 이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이렇게 두 부류가 나누어졌고요. 복음에는 회색지대가 없어요. 이 편 아니면 저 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하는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영접하는 사람들 누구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고, 또 사도행전의 표현대로 하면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 그리고 앞에 거절했던 사람들은 영생 얻기로 작정되지 않은 자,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은 자, 불순종하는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온 장소가 이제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왔는데, 이고니온에서도 어디서 복음을 전하는가 하면 회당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그 전도 여행의 전략이 회당 중심의 전도였거든요. 그래서 이고니온까지는 계속 회당으로 들어가요. 회당으로 들어가요. 근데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1절에 보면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영생 얻기로 작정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왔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편도 있어요? 2절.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 우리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불렀다고요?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에 라고 얘기했던 그 영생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여러분 단순히 그냥 나쁜 의견, 나쁜 생각을 가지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생각들은 나중에 가면 갈수록 진전이 되고 발전이 됩니다. 자, 5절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려치려고 달려. 여러분, 돌려친다는 말은 뭐 한다는 말이에요? 죽인다는 <laughs> 말이에요. 그런데 이 자리를 떠날 수 없는 이유가 뭔가 하면 허다한 믿는 사람들이 허다한 무리가 돌아오는 그 긍정적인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고니온 지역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한 일이 뭔가 하면 3절 두 사도가 오래 있었어요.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오래 있었어요. 여러분, 오래 있으면서 뭘 했을까요? 그렇죠. 당연히 복음을 전했겠죠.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에너지를 얻었어요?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사도 바울 일행이요, 오래 있었는데 주님을 힘입어서 담대히 이 복음의 말씀, 어떤 복음의 말씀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은요, 회당 중심이거든요. 회당 중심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구약 성경의 배경을 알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다윗 이런 역사의 이야기들을 출애굽의 사건과 광야의 여정과 가나안 땅 정복의 여정과 사사시대 이런 역사들을 알고 있는 구약 배경을 알고 있으니까 회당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구약의 배경으로 한 복음의 내용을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의 꼭지점이 되신다라는 것을 전했다고요. 이 복음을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게 주를 힘입었다는 말입니다. 주를 힘입었다. 여러분, 주를 힘입었다는 말이 뭘까요? 다른 성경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내가 빌립보에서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쓰는 내용이 있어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를 힘입었다는 말이나 하나님을 힘입었다는 말이나 똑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힘입었다, 주를 힘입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여러분, 우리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언제 힘을 얻습니까? 갑자기 돈이 생기면 <laughs> 힘이 생기죠. 지갑이 두툼해지면 힘이 생기고 자신감이 있죠. 그리고 세상에서 지위와 명예를 가지면 힘을 얻습니다. 바울 일행이 지금 주를 힘입었다. 하나님을 힘입었다. 그래서 복음을 너희에게 담대히 여러 싸움 중에서 고난 중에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어떻게 주를 힘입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힘을 얻습니까? 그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힘을 얻느냐 하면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경을 통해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담력을 얻고 담대함을 얻고 길을 찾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힘을 얻는 존재예요. 또 그것뿐입니까? 우리는 언제 힘을 얻어요? 기도하면서 힘을 얻어요. 아니, 기도하며 엎드려 나와서 주여 하면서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용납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회개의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고 나면 마음에 확신이 생기고 힘을 얻는다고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언제 또 힘을 얻는가 봤더니 다른 사람을 섬길 때 힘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강남중앙침례교회를 다녀왔잖아요. 그 교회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냐면 Reaching Out Church, 섬기면서 힘을 얻고 섬기면서 우리 부흥하자, 이런 표를 가지고 올 한 해 사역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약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막 교회가 섬기면서요, 자기네들이 힘을 얻고 교회가 부흥하고, 이 코로나 시대에 성전 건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하면 섬기면서 힘을 얻는 거예요. 전도하면서 힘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또 언제 힘을 얻어요? 저는 찬송할 때 힘을 얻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 일행이 어떻게 힘을 얻었는가? 어떻게 복음을 많은 싸움 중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담대히 전할 수 있었는가? 대적자들, 반대편에 선 사람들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나 뭐 했다고요? 여러분, 빌립보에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떻게 감옥에서 나온 줄 아시죠? 기도하고 찬양하며, 그럴 때 옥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다고요. 그러면 주를 힘입었다, 이 말은 풀어서 설명하면 무슨 말인가 하면 고난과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삶의 자리로 나아갔더라, 그 말이에요. 힘입는다고 하면서 가만히 있고 내 육체만 위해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갑자기 그냥 <laughs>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때가 있던가요, 없던가요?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주를 힘입는 삶의 내용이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저도 목사이지만 한 주를 말씀 없이 기도 없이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중보 없이 얼마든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요, 제 삶이 어떻게 될 줄 아세요? 힘을 얻고 담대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할지라도 뭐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삶, 은혜 앞으로 나아가는 삶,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삶이 없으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힘을 얻을 수가 없어요. 힘입을 수가 없다고요. 여러분, 지난 한 해 여러분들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으셨습니까? 어떻게 힘을 얻으셨어요? 여러분, 이 질문은 어떤 질문이냐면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삶이 있어야 그 기도를 통해서 힘을 얻어요. 어떻게 힘을 얻으셨어요? 돈을 가지면 힘이 있겠다. 좋은 차를 타면 힘이 있겠다. 얼굴을 화장품을 찍어 바르면 자신감이 있어서 그냥 힘을 가지고, 여러분 그거 아니거든요. 힘을 얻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힘입었다, 주를 힘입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그리고 바나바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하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많은 싸움 중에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공급해 주셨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과 제가 주를 힘입는 삶의 내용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2021년을 주를 힘입는 삶의 내용이 없었고 하나님을 힘입는 삶이 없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꼭 마음에 결단하셨으면 좋겠어요. 2022년 한 해는 내가 주를 힘입는 삶의 내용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을 힘입는 삶의 자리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구나. 디모데후서에 보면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서 야, 네가 떠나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여러분, 주일 예배 드린다고 그게 경건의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지금까지 해오면서 확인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신앙은 어떤 한 방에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도움을 얻는 거예요. 한 번의 은혜도 필요하지만 매 일상 일상을 살아가는 그 삶의 내용과 자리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요, 말씀 앞에 서고 기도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런 일상이 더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 그래서 2022년 한 해는요, 경건의 모양과 함께 경건의 능력 또한 든든히 갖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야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많은 싸움 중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찬양 있죠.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달려가는 일상이 있어야 뭘 얻어요? 힘을 얻고 은혜를 얻는다는 거예요. 근데 달려가는 삶의 내용이 없다면 뭘 통해서 힘을 얻어요? 뭘 통해서 위기를 넘어서요? 뭘 통해서 할 거예요? 할 길이 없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고니온 지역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첫 번째 교훈이에요. 주를 힘입었다. 주를 힘입는 삶의 내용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힘을 얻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니까 하나님도 주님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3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야, 이 사도들의 가르침이 맞다. 이 사도들의 전하는 바가 진리 맞다. 라는 것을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그렇지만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대적하는 사람들 또한 더 거세지죠. 이제는 돌로 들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악감을 품게 할 때는요, 도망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돌을 들어서 치려 할 때는 이제는 뭐 해야 돼요? 이제는 도망가야 돼요. 왜 도망갑니까? 죽을 것 같기도 하겠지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알려주셨어요. 선교할 때 이런 일 이런 일 당하면 야, 요거는 도망할 사인이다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요, 말씀의 원리 안에서 지금 도망하는 거예요. 화면 보세요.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볼게요. 자, 이 문맥이 어디냐면요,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선교팀으로 파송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박해하거든 이때는 뭐 해야 돼요? 피하라. 그러니까 이 선교 여행을 할 때 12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다른 지역으로 이제 도망하게 되는 거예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그랬어요. 이고니온에서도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니까 그 지역에 무슨 일이 생깁니까? 그 지역의 평화가 깨어져요.
아니, 바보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보에서 그 마술사 엘루마라 하는 거짓 선지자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바울 바나바 일행이 오기 전에는 이 섬이 평화로웠어요. 어떻게 평화로웠어요? 사단의 통치 안에서, 세상 나라의 원리 안에서 그냥 아무 문제 없었다고요. 그러나 복음이 들어와서 선포되기 시작하니까 그 지역에 평화가 깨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뭐가 생겨요? 갈등이 생기고 적이 생기고 소동이 일어나고 나누어지고 분열이 되고 양극단이 생기고 이런 일이 일어나요. 복음이 전해지면, 복음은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라고 하니까 좀 평화롭게 잔잔하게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소동이 일어나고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사람, 그리고 유대인들을 따르는 사람, 돌로 치려는 사람, 믿는 사람, 이렇게 완전 양극단으로 나누어져요. 여러분, 이거 이상한 일입니까? 이상한 일 아닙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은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예수님 이 땅에 뭘 주러 오셨대요? 화평 주러 오고 평화 주러 오고 내가 그거 주러 온 거 아니야. 뭘 주러 왔대요? 검을 주러 왔다. 여러분, 검은 뭐 하는 거예요? 싸우는 무기고요. 사람을 죽이는 무기예요. 전쟁하는 무기예요. 다투는 무기예요. 평화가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는 거예요. 싸움을 일으키러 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 절 보세요. 35절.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말씀도 같이 볼게요. 누가복음 말씀 12장 49절부터 보세요. 아까는 칼이고 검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뭔가 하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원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루었다는 거예요. 목적을. 여러분, 여기서 불을 확 던져요. 그러면 이 자리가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난리 나죠. 확 막 난리 나죠. 복음이 전해지니까 그 지역에 난리가 나는 거예요. 평화가 깨어지고 분열이 생기고 양극단으로 나누어지고 예수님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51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다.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고 왔다. 아버지와 아들이, 어머니와 딸이, 며느리하고 시어머니가. 여러분, 이 관계는 너무너무 친밀하고 각별한 관계잖아요. 그런데 이 각별한 관계라고 할지라도 한편은 복음이 있고 한편은 복음이 없다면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분쟁하고 싸우고 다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도 어떤 면에서는요, 검을 든 사람들이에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네. 그리스도인들도 검을 든 사람들이고요, 불을 던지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우리 정체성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검을요 숨겨요. <laughs> 검은 장검이잖아요. 근데 이 장검은 조금 그러니까 은장검처럼 짧게 만들어서 이 머리에 숨기든지 호주머니에 숨겨가지고 불을 던져야 되는데 불 안 던져요. 왜냐하면 칼을 들고 설치면, 불을 들고 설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 불편하거든요. 내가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어느 교회 집사다, 권사님이다, 장로님이다. 이거 안 알려요. 왜냐? 드러내면 어떻게 돼요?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직장생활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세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 남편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여러분들로 인해서 갈등이 일어나지 않고 분쟁이 일어나지 않고 경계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칼을 숨기고 있는 것이고 불을 던지지 않고 있는 것이겠죠. 암묵적인 평화, 그거 좋잖아요. 아이고, 그냥 조용히 조용히 평화롭게. 여러분, 이런 현실이지만 여러분, 성경에서 보여주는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이 시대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한테 어떻게 가르치겠어요? 불 던지라고 가르치겠어요? 칼 빼라고 가르치겠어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초대교회 복음이 전해지는 이 상황 속에서는 위장된 평화가 없는 거예요. 딱 나누어 놓고, 저는 이것이요, 복음을 어떻게 믿는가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나를 위해서 복음이 있다면 복음은 나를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나를 유익하게 해줘야 되고 나를 좋게 해줘야 돼요. 복음이 나를 위해 있고 교회가 나를 위해 존재한다면 나는 복음 때문에, 교회 때문에 손가락질 당하거나 욕을 먹거나 비난을 받거나 눈초리를 받거나 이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겠죠. 복음이 나에게 축복을 주고 천국을 주고 영생을 주고 교회가 나에게 뭘 주고 뭘 주고, 그런데 나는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떤 희생도 대가도 어려움도 감수할 수 없어. 만약에 그렇게 복음을 받았다면 칼은 숨겨야 되죠. 불은 던지면 안 되죠. 그래서 복음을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믿었느냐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복음이 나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위해 있고 내가 교회를 위해서 존재한다면, 내가 주와 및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처럼 희생, 고통, 어려움, 고난, 많은 싸움, 그건 축복이고 영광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죠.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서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았던 교회가 있었죠. 어디 교회죠? 라오디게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칼 안 빼요. 불 안 던져요. 여러분, 저는 그 장면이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서 미지근해서 온천수로 쓸 수도 없고 이건 마실 수도 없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입에서 토하여 내 뱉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해의 마지막 예배를 여러분들과 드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큰 두 가지 메시지를 하나 주셨습니다. 한 해를 무엇으로 힘입었는지를 돌아봐라. 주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힘입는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2022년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삶의 내용이 있어야 된다. 이런 메시지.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는요. 바울과 바나바는 칼을 던지는 사람, 불을 던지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암묵적인 평화를 가지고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위장된, 조작된 평화를 가지고 그냥 좋은 게 좋다고 이렇게 있자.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는 라오디게아 교회인 것이죠. 차든지 뜨겁든지 해라. 분명한 너의 입장을 취해라. 여러분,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예수쟁이라고 하죠. 여러분, 예수쟁이라면 확실하게 입장을 해야 돼요. 예수쟁이라면 확실하게 그 입장을. 예수쟁인데 교회 안에서도 예수쟁인지 아닌지 희미하다면 그건 뭐예요? 죽이 되든지 밥이 되든지 둘 중에 택해야지. 이건 죽도 밥도 아닌 사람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도 그걸 싫어하잖아요. 7절 마지막 보세요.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니라 이렇게 돼 있죠. 저는 이거 읽을 때 어떻게 읽어졌냐면 거기서도 복음을 위하니라 이렇게 읽어졌어요. 복음이 나를 위해, 교회가 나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위하고 내가 교회를 위하고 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하는 어려움과 위기가 축복이고 상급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메시지 앞에 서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셨던 이 경고를, 충고를 귀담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자녀들을 가르치잖아요. 야, 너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손해봐도 돼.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왕따 당해도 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부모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너의 입장이 소수가 되어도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 이 시대에 정말 그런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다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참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첫 번째, 2021년 한 해를 무엇으로 힘을 얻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엇으로 힘을 얻었는지. 그리고 오늘 말씀이 도전해 주는 바와 같이 이제 앞으로의 삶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삶의 내용을 어떻게 가져야 할까? 이런 결단이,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나를 위하는 복음이라면 나는 교회 때문에, 복음 때문에 돌 맞고 욕 먹고 손가락질 당하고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일은 절대로 당하면 안 돼요. 절대로 당하지 마세요. 그런데 내가 복음을 위하고 내가 복음 교회를 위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 때문에, 복음 때문에 당하는 희생, 고난, 핍박, 여러분 그것은 영광이 될 것이고 상급이 될 것입니다. 혹 뜨뜻하지도 미지근하지도 않는 신앙의 내용이 있다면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입 밖으로 내쳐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